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입니다. 최근에 제가 파쿠르랑 철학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그냥 이 세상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위해서 파쿠르와 철학을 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파쿠르 코치님이 뭔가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주더라고요. 우리는 세상을 의심하기 위해서 철학이라는 거를 하는데 우리는 또 우리를 믿기 위해서 운동이라는 것을 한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. 뭔가 이런 것들이 참 재밌게 느껴졌어요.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언가를 향해서 가는 거, 그럴 때 움직임이라든지 운동이 필요한데 또 우리가 너무 맹목적으로 믿게 되면 그것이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걸 의심하기 위해서 철학을 한다 라는 게 참 흥미로운 이야기처럼 들렸달까요. 그건 마치 세상에서 중심을 잡는 것과 같은 이야기였어요. 무언가를 너무 맹목적으로 믿는 것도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고, 또 무언가를 끊임없이 의심하는 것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는 거겠죠. 그러니 그 중심에서 잘 살아가는 것을 위해서 사람마다 다양하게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. 조금 더 스텝을 밟아보자면 무언가를 의심하는 것에 대해서도 너무 믿는 것도 그렇게 좋지 않겠죠. 하지만 사람들마다 각자의 정도가 있고 각자의 방향성에 맞게 이 세상을 살아간다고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나요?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일단 살고 있어요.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, 마음에 떠오르는 거, 그런 것들 해가면서 주변 사람들 잘 챙겨보자 하면서 그게 저한테는 그 의미가 되더라고요. 어쨌든 오늘도 좋은 하루. 안녕.